일단 오늘은 엄청 오랜만에 heavy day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운동하는 날인데, 예전에 크로스핏 체육관 하거나 크로스핏 운동을 할 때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꼭 heavy day를 가졌었는데, 이번 주에는 지난번에 우리 등 운동하는 날 얘기한 것처럼 dead만, heavy day 자체를 굉장히 좋아하고 뭐 중량 치는 거 다들 재밌어 하니까. 근데 이제 조금 오늘 걱정되는 거는 요즘에 이제 못 먹어서 <laughs> 이름은 거창한 heavy day지만 막상 드는 무게는 엄청 못 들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어. 스트랩 쓰는 날도 많았지만 훅 그립을 또 잡고 또 역도도 하니까, 뭐 요즘엔 좀 안 하지만 원래 역도도 하니까 dead하기 전에 엄지손가락에 테이핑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저 예전에 라이브 때 어떤 시청자분이 이제 이거를 보고서 자기가 PT 받는 트레이너 쌤한 그 선생님한테 물어봤대. 내가 아는 뭐 운동하는 유튜버가 있는데 그 사람은 데드리프트 하기 전에 엄지에 테이핑을 한다. 왜 그런 거냐 이렇게 물어봤나 봐. 근데 이제 그 트레이너는 아, 이거 그냥 멋 부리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. 멋 부리는 거, 이게 뭐가 멋있다고 이런 걸로 멋을 부리니. 훅 그립 잡으려면 이게 땀 때문에 미끄러지니까 안 미끄러지게 하려고 테이핑을 하는 거예요. 오늘 dead할 때 이렇게 막 조그만 plate 끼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루키아도 데드리프트를 <laughs> 100kg를 넘게 하니까 큰 plate가 모자라가지고 취향은 맞지 않지만 오늘은 조그만 plate로 끼면서 했고요. 힘 좋고 막 이럴 때보다 지금 무게는 많이 못 들지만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들만해서 오늘 dead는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.
운동을 다시 시작했을 때 이게 바로 막 체력이 좋아지고 이런 게 아니라 그동안 내가 이제 잃었던, 내가 그동안 이제 놀면서 막 이제 힘도 약해지고 체력도 떨어졌던 거를 다시 좀 채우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막 좀 건강이나 컨디션이 좀 올라오는 것 같아. 딱 오늘을 기점으로 그동안 이제 한 지금 일주일 반, 2주일 정도 운동을 했는데 이제 좀 정상 궤도에 몸이 좀 올라오는구나. 컨디션이 제대로 이제 나오는구나 라는 느낌이 드는. 오늘 같이 운동한 우리 여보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최근에 운동한 거 중에서 제일 즐겁게 운동한 것 같아. 제일 부담 없이. 그러니까 힘든 건 여전히 힘든데 제일 그래도 중간에 아 힘들어, 아 하기 싫어 막 이런 생각 진짜 한 번도 안 한 거 없이 한 번도 안 한 거 같고.
텐션이 되게 좋았어.
오늘 재밌게 운동했어. 인상도 한 번 안 쓰고 이번 주 꽉 열심히 했으니까 또 주말 잘 보내고 하면 다음 주에 더 운동이 잘 되겠지. 점점점 좋아질 거야. 컨디션도 올라오고 피로도 훨씬 덜해지고 막 운동에 약간 스트레스 있는 것도 거의 없고 오늘은 진짜 오늘처럼만 앞으로 4개월간 한다면 정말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.